오늘은 북한의 요리인 깨까치 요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깨까치 요리는 북한의 요리라고 하지만은 북한의 일반 주민들은 먹어볼 수 없었던 요리입니다. 징검다리 TV의 김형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김일성종합대학을 졸업하고 김일성과 김정일의 건강장수를 연구하던 연구소였던 만청산 연구원, 그 연구원에서 김부자들을 위한 요리였던 그 깨까치 요리를 어떻게 그걸 이제 제공했는지 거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북한에서는 김일성과 김정일의 만수무강을 위해서는 하늘의 별이라도 따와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여기 보이는 이제 그 한마디로 말하면 그 그림판들이지요, 포스터들인데, 2월 16일이라고 하는 것은 김정일의 그 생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구호판, 그림판들을, 포스터를 이렇게 길거리들에 이렇게 세워놓은 겁니다. 건강 축원, 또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렇게 일반 주민들은 모르지만은 그들이 자기들만을 위한 특수 이런 식품들을 먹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깨까치도 마찬가지인데요. 깨까치는 우선 운곡목장이라고 하는 평양시에서 평성을 거쳐서 평안남도 안주 근처에 있는 그런 이제 목장입니다. 이 목장은 리에 7개 리를 포괄하는 그런 넓은 면적을 포괄하고 있고 24시간 이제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데 그 안에 이제 포획 작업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공사육팀은 만청산 연구원, 평양시 보통항구역에 있는 아래 사진에 그 좌측 사진 보게 되면 거기에 이제 박스 안에 있는 것이 만청산 연구원이었습니다. 그 연구원은 위쪽에 그 길 맞은편에 있는 봉화진료소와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연구원에 근무하면서 그 당시 이제 깨까치 관련된 자료들을 알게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게 깨까치라고 하는 것은 과연 궁금하겠죠. 바로 이렇게 우리 일반적으로 어치라고 말하던 것입니다. 혹시 북한의 일부 지역에서는 산까치라고도 말하거든요. 그것이 바로 이제 북한의 깨까치로 되기까지는 이름이 바뀌어지기까지는 일반 주민들은 모릅니다. 김일성에 의해서 바뀌어졌는데 이 어치는 까마귀과에 속하는 조류고 우리나라 전역에서 번식하는 텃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이 어치, 이 깨까치는 예민하고 급한 성격 때문에 깊은 산속에서만 서식합니다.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많이 이제 이걸 처음 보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까치와 마찬가지로 잡식성 조류입니다. 벌이나 새알, 도마뱀부터 벼, 옥수수를 먹습니다. 그리고 또 도토리를 많이 먹기 때문에 참나무가 많이 자라는 지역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치는 또 주로 산에서 그 나무 위에서 생활하는데 먹이를 숨겨두는 묘한 습성도 있고 또 그리고 아주 영리합니다. 휘파람 비슷한 소리도 내는데 다른 새나 고양이의 그 울음소리도 낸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번식은 1년에 한 번이고요. 보통 4월 하순부터 6월 하순 사이에 알은 4개부터 8개까지의 그 알을 낳습니다. 주로 이제 좀 이북 쪽에 많이 산다고 봐야 되겠죠. 북위 40도고요. 철새처럼 겨울을 나기 위해서 남쪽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어치가 깨까치로 되게 된 거는 1980년대 중반 그 어느 날이었습니다. 김일성이가 어치 요리가 참 맛이 별맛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한 것이 그 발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때 이제 간부들 속에서는 어떻게 돼서 우리 수령님께서 어치 요리를 저렇게 아시냐 하는 이야기 가지고 말이 돌았었는데 저희 연구소 안에서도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김일성 주석이 산에서 빨산 투쟁을 할 때 굶주림을 면하기 위해서 어치를 잡아 먹었다가 그 맛에 놀라가지고 지금도 그 기억하고 있다 이렇게 말도 했고요. 한쪽으로는 중국의 모택동 주석을 찾아갔을 때 중국에서 그 어치고기를 맛을 보고 그때 감탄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유명하다 보니까 우리 연구원에서는 김일성의 지시로 이 어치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연구하는 과정에 어치의 근육 내 조직 안에는 생물학적 활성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이 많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은 1930년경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처음 자궁 수축 작용이 있다는 것을 해가지고 그게 발견돼서 주목을 받았던 물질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 혈관과 호흡기 등 민무늬근 수축작용, 그러니까 민무늬근은 그 평활근입니다. 수축작용과 또 혈소판 응집 저하작용, 위산 분비 조절 등 이런 것들이 이제 강하다 볼 수 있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철새 같은 경우는 정말 그 대양을 넘어 다니면서도 오랫동안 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결국 이 프로스타글란딘 물질은 혈압 하강제죠. 강화제고 또 항천식제, 항궤양제, 진통촉진제, 또 그리고 혈관 질환 치료 예방에 사용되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됩니다. 결국 이렇게 여러 가지 건강상에도 좋고 맛도 좋기 때문에 김일성은 그때부터 먹게 됐고, 또 김정일 맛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먹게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어치가 좋다고 하지만은 잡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포획반을 이제 형성해 가지고 수십 명의 그 포획반 성원들이 평안남북도와 자강도 그 깊은 산속을 헤매면서 그 산속에서 이제 살아있는 이제 깨까치를 산채로 포획해서 잡아다가 진상했는데, 가져온 다음부터는 운공목장에서 특수하게 이제 사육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공사육도 해야 되고 알을 낳게 해가지고 인공부화도 해야 되는데, 그런 연구를 김일성 종합대 교수였다가 그 연구원에 와서 웅용실이라고 하는 그 연구실 실장을 했던 이경배 교수가, 그 박사가 이제 맡아서 팀을 이끌었고요. 그래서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이 어치라고 하는 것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우리 안에 넣어도 막 벽을 가서 쪼아가지고 뇌수가 이제 출혈돼 가지고 죽곤 합니다. 그래서 항스트레스제를 이제 많이 먹였습니다. 거기에는 뭐 대표적으로 비타민 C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약재를 먹이면서 사육을 했습니다. 일정한 사육을 하다가 필요할 때마다 그것을 밥상에, 그러니까 김일성과 김정일, 지금은 김정은이겠죠. 그 밥상에 올랐습니다. 한때는 평양의 고려호텔 가장 위층에 있는 만장에 이 어치요리가 나왔다고 해가지고요, 돈 많은 사람들이 가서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때 가보지 못했는데 그때 이야기하는 것이 한 마리 분이 100달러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새가 작다 보니까요, 거기서 나오는 고기 양은 한 마리에서 기껏해야 150g 정도밖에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 것마저도 김부자들은, 지금의 김정은은 이렇게 골라서 먹는 거죠. 참 이렇게 봤을 때 북한에서 일반 그 당시가 고향행군 시기 많은 사람이 굶어 죽을 때였습니다. 일반 주민들은 굶어 죽었지만은 이렇게 김부자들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동원시켜 가지고 산채를 잡아다가 인공사육을 시키면서 이렇게 어치고기, 한마디로 깨까치 요리를 즐겨 먹었습니다. 우리 징검다리 TV는 앞으로도 이렇게 자유통일되는 그 날까지 북한의 독재 정권의 숨겨진 비밀을 낱낱이 고백할 것이고, 또 그 과정에 건강장수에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도 서로 논의하는 그런 이제 방송을 계속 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리 징검다리 TV를 사랑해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그리고 좋아요와 함께 공유하기로 많은 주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함께 징검다리 TV를 만들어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